안녕하세요, 미니미니입니다. 네, 제가 요번에는 수제 액상 실리콘 해볼 건데요.
민수야. 6시 한다 그랬네. 그때 그
일단은 액상 실리콘을 해볼 건데요.
알았어요.
<laughs> 액상 실리콘을 해볼 건데 일단은 준비물은
고마워.
엄마. 네, 이렇게 목공풀 엄마야 준비해 주시고, 네, 이런 거 올리브유, 포도당 뭐 이런 거, 그다음에 물, 그다음에 섞을 거, 그다음에 이런 통,
주말에 정리해서 한 칸 더 비워줄게. 괜찮아.
그다음에
너 설마 이 짐이 다야? 조금만 갖고 나온 거 아니고? 아유, 얼마나 치하고 큰 돈을 아꼈으면 십수년 살다 나온 짐이 이게 다니. 아휴, 짐도 가볍고
네, 요거는 그거 소스, 네, 이거는 주제고 요건 경화제 만들 건데요. 짝 그 있잖아요, 무슨 물감 같은 거 있잖아요. 그거 만들 거고요.
한참 네가 지금 그래서
일단 주제 먼저 만들도록 할 거고, 그 다음에 경화제를 만들 거예요.
동네나 한 바퀴 돌고 와야겠다. 아유, 진짜.
네, 전 일단은
정임아, 괜찮은 거지?
자기가 원하는 색, 저는 보라색. 엄마야!
나 지금 막
죄송합니다.
그래, 그랬구나. 봉선이한테 참 고맙고 미안하네.
네, 진짜 죄송합니다.
집에 있었으면.
네, 전 보라 색깔을 사용할 거고, 일단은 네, 주제 먼저 할 건데, 일단은
없어서 미안해. 엄마 그런 말이 어딨어. 누가 뭐래도 엄마가 최고의 엄마인데.
여기 안에다가 아직 할 건데, 아, 숨이 가빠.
내가 잘 사는 모습만 보여줄게.
진짜 숨이 너무 가쁘다.
앞으로는 좋은 일들만 있을 거야. 그러니까 힘내. 엄마한테도 우리 딸 정말 최고의 딸이야.
꽉. 아마도 이거는 제 출처일 거예요. 네, 이거 액상 실리콘 만드는 건 방법은 나와 있지만, 네, 그 방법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나도 엄마 사랑해.
아이고, 왜 이렇게 잘 자꾸 줄줄 내려가냐? 이게 거치대가 갑자기 또 이상해진 것 같아요. 아니, 갑자기 잘 되던 거치대가 갑자기 우르르 넘어지는 그런 느낌이랄까? 이렇게. 여기 약간 보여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걸 약간 당겨가지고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네, 일단 이렇게 짜주시고요. 얘는 이제 이게 다 전부인가 봐요. 그래서 저는 굵은 걸로 뿌지지직 똥을 싸주는 거예요. 저는 그렇게 많이 필요가 없거든요. 그래가지고 그 다음에 이 정도 넣어주시면, 네, 그 다음에 이거 그죠, 이거 이렇게 막 이렇게 잡아주면서 한 방울, 두 방울, 세 방울,
눈 얘긴 풀어라.
교수님, 근데 정말 언제까지 도우미 아줌마 없이 이렇게 밥만 먹...
이렇게 하면 네 방울, 다섯 방울, 여섯 방울,
내일부터 한정임 씨 다시 나올 거야.
한정임 씨요? 응? 한정임 씨 이혼하고 외국 간다고.
안 간대 왜?
일곱 방울,
다시 일자리 구한다고 전에 소개시켜줬던 업체에서 연락 왔길래 그러라고 했어.
여덟 방울,
정말요?
아홉 방울,
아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소윤아, 엄마 전에 알바하던 데 두 군데 다 다시 일할 수 있게 됐다? 잘 됐지? 우리 소윤이 지낼 요양원도 좋은 데로 구해줘야 될 텐데.
이렇게 10방울 넣어주시고 이제 요걸 이렇게 비벼주세요. 그러면 약간이라도 광이 나게 돼 있어요. 네, 어차피 뭐?
엄마 6시에 온대. 6시에.
그러니까.
내일 들어간다고.
응. 네, 이렇게 하면 원래 얘가 광이 좀 나긴 하지만 그래도 더
정말 거기 자리가 났대?
아는 선배한테 부탁해서 어렵게 두 군데로 자리 구했어.
광을 나게 하려면 이렇게 예쁘게 해야 되니까.
그 요양원을 갈 수 있으면 너무 좋지.
어차피 물감을 넣으면 광이 안 나게 돼 있어요.
거리도 멀지 않고 시설도 좋고.
그래서 제가 미리 그냥 광 나게끔 하는 거고, 네, 이거는 꼭 안 넣어도 돼요.
가까운 요양원 다 자리 없대서 걱정했는데 정말 다행이다.
올리브유는 뭐 그건 자기
고마워, 소윤 아빠.
고맙긴.
맘대로이고.
다 소연이를 위해서인데 뭐.
정유미한테는 얘기 잘했어요? 그래요. 내가 알아봐주는 요양원이란 소리에서 괜히 감정 상하게 할 필요는 없죠.
이렇게 해주시고, Oh my god.
고맙긴요. 무영 씨 아이인데 내가 당연히 그 정도는 도와줄 수 있는 거지.
일단은 이렇게 하셔가지고 물을 진짜 약간만 해주시면 되는데,
요양원 쪽에 내가 다 연락해뒀으니까 불편은 없을 거예요. 그래요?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10번만 뿌려주시면 돼요.
그래.
그 다음에 섞어주시면 약간 희미하게 돼요.
이왕 이렇게 된 거 엄마 말대로 차라리 갚고 감수하는 거야.
희미하게 되는 게 제일 좋아요. 진짜 제일. 근데 너무 이렇게 너무 물 같아도 안 되는데 제가 약간 망쳤어요. 한 5번만 넣어주시면 되는데 목공풀을 약간만 더 넣어주시면 이제 원상 복귀는 아니고 약간
당신이 부탁한 수연이 물건들 챙겨온 거야.
진짜 약간 찐득찐득하게 돼요.
고마워.
이거는 제 출처일 거예요.
아, 그리고 수연이 요양원비 내가 다 알아서 할 테니까 당신은 신경 쓰지 않아도 돼.
근데 너무 물 같아도 안 되는데 좀 약간
한두 푼도 아니고 그걸 어떻게 당신 혼자 다 감당해.
쩔벅쩔벅하기 때문에.
나도 일 다시 시작하기로 했으니까 반은 내가 부담할게.
엄마!
그깟 알바에서 얼마나 번다고.
그깟 알바에서 그동안 빚 갚고 생활비 다 했어.
원래 목공풀이 약간씩 이렇게 이렇게 되잖아요. 원래 목공풀이 원래 정상은 비정상이 아니에요.
나도 그 정도는 할 수 있으니까 걱정 마.
요거는 비정상이 아니기 때문에 원래 목공풀이 잘 흘리잖아요.
그럼 조심히 가.
이렇게 잘 흐르잖아요. 그래가지고 뭐
혜빈 씨가 요양원비 다 대주기로 했다는 소리를 할 수도 없고.
이게 이거는 뭐 이상한 것도 아니고 일단 이렇게 주제가 완성됐고요. 닫아주시면 돼요.
다시 같이 일하게 돼서 반가워요, 한정임 씨.
여기다가 주제라고 적어놓으면 이거 원래 수제 풀점이었는데 다 써가지고 이제 경화제를 만들 거예요.
고맙습니다. 그리고 도우미 일도 계속 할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아, 저기 그건 저희 도련님.
경화제는 되게 조그만한 데다가 만들어야 되는데 조그만한데 못 만들 것 같아요.
자. 서로 다 아는 사이인데 무슨 인사가 필요하겠습니까?
섞어야 돼가지고 어메
이제 그만 일들 하시죠.
그래요.
섞어야 되는데 어디다 섞지? 아,
야, 너 밖에서 내가 그 도련님 소리 하지 말랬지?
제가 무슨 홍길동이에요? 도련님을 도련님이라 부르지 못하게?
요렇게 여기다가 한번 섞도록 하겠습니다.
네가 날 도련님이라고 부르면 너랑 나랑 어떤 관계인지 알 거고, 그럼 우리 형이 누군지 우리 형수는 누군지.
진짜 얘는 진짜 딱 한 방울만 넣으면 이제 끝이거든요.
야, 아무튼 너 그 도련님 소리 하지 마.
얘는 진짜 딱 한 방울.
알았어?
아, 그럼 뭐라 불러요?
자, 딱 한 방울.
잭형? 잭형님? 미스터 잭?
딱 한 방울.
나 있잖아.
진짜
엄마가 세상에서 제일 좋아. 하늘 땅만큼 엄마가 보고 싶음 달릴 거야. 두 손 꼭 쥐고
이렇게 포도당 같은 거를
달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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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윤. 세상 끝까지
네, 약간씩 해주시고.
동선 씨 아니야?
잠시만요.
동선 씨
네, 이렇게 뿌려주시고. 네, 물을
딸이 사고를 당했다지 뭐냐.
어머니, 마음 아프셨겠어요.
자, 딱 한 번. 아, 딱 두 번. 진짜 조금. 완전 조금 해주시고, 얘는 목공풀을 진짜 약간, 진짜 약간 해주시고.
그 마음은 어떡할까? 누가 도와준다고 덥석덥석 도움을 받을 그런 사람 아니야.
아, 얘는 물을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아.
내가 어떻게 해주면 도움이 될지 생각해보고 저도 네 도움이 필요하게 되면 그때 말하나.
얘도 너무 그렇게 많이 해도 안 되고, 얘는.
예, 언제든 말씀만 하세요.
그 다음에 물! 끈다고 물!
어머니가 이렇게까지 마음 쓰여하는 사람인데 제가 도울 수 있는 게 있다면
아까부터 물, 물이라고 했는데. 얘는 할아버지가 요즘에 치매 같아. 엄마! 네, 전 보라색으로 선택을 했어요. 톡 떨어지라고.
그거 소연이 휴대폰 아니야?
어. 사실 그동안 소윤이 상태 반 친구들한테는 말하지 말아달라고 선생님께 부탁드렸었거든. 근데 이제 요양원으로도 옮겼고 소윤이도 친구들 많이 보고 싶어 하지 않을까 해서.
소윤이 친구들한테 연락해 보려고?
어.
얘도 너무 물인 것 같아가지고.
동우야. 그래, 알았어. 나 잠깐 친구 좀 만나고 들어갈게.
너무 늦었는데 내일 만나지?
잠깐이면 돼요.
대신 가서 조심하고.
얘는 진짜 끝났다.
왜 그래?
이제 와서 다 소용없는 얘기지만 그날 소윤이 친구 내일 만나라고 내가 끝까지 말리기만 했어도 우리 소윤이 이렇게 다치지 않았을지도 모르는데 그런 생각이 자꾸 들어서.
정림아.
아유, 소윤이한테 후회 안 하고 씩씩하게 잘 살겠다고 약속해놓고서 나 또 이러네.
이렇게 꼭꼭꼭 해주시면서 이렇게 색을 만들어주세요. 네, 그거 뭐지?
왜?
아니, 없는 번호래.
요거 목공풀 이렇게 덩어리가 없게끔 계속 콕콕콕 찍어주면서 돌리고 콕콕콕 하고 돌리고 콕콕콕 하고 이렇게 해주시면은 이제 완성이 돼요.
소윤이 사고 나기 전에 마지막으로 만났던 그 친구 말이야. 없는 번호라구나.
하고 올게요.
소윤이랑 얘기하려고 만났답니다.
네, 이렇게 색을 입혀줬는데 얘는 색깔이 왜 이런지 모르겠네요. <laughs> 네, 얘는 이제 스포이트를 이용해서 넣어줄 건데요.
소윤이가 혼자 좀 생각할 게 다고 먼저 가라 그래서 얘기 끝나고 동인 먼저 갔고요.
네, 요거 스포이트로 이렇게 쭉, 네, 하셔가지고 또 쭉 하시면 되는데.
도대체 손자 생각할 게 뭐가 있었던 거지?
저도 이거 다
소윤이 어머니껜 일러주신 대로 얘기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선생님.
샜어? 어머! 엄마 찐득해. 엄마. 샜나봐. 응? 왜 새지? 자꾸 어디서 새는가 봐요. 얘가 이렇게 탁탁탁 쳐주시면 밑으로 내려가잖아요.
알면 큰일 나죠.
얘는 잘 안 내려가는 성격이에요.
소윤이한테만큼은 좋은 아빠로 남아달라고 그렇게 부탁했는데 저랑 혜빈 씨 사이에 소연이가 알았다는 걸
얘는 잘 안 내려가요, 얘가. 그 다음에 막 빵꾸를 내주시고 이렇게 쭉 넣어주세요.
소연 엄마가 알아봐요. 아마 자기가 알았을 때보다 훨씬 더 난리칠 거랍니다. 소연 엄마,
지금 당신 뭐라 그랬어?
저기 그게 있잖아.
뭐라 그랬냐고!
네, 이런 거 이쑤시개로 이렇게 콕콕콕 잘 내려가도록.
소윤이한테만 사귀지 말자고 내가 그렇게 부탁했잖아. 돌려놔, 돌려놔.
씨, 이제 그만두셔야 할 것 같아요.
그다음에 다시 이렇게 하셔가지고 다 채워주세요.
공모자? 고민이라도 있었나요?
네, 이렇게 하셔가지고 네, 이거 뚜껑 이제 닫아주시면 이제 이거 경화제도 이제 끝이에요.
알면 큰일 나죠.
끝. 네, 경화제도 이제 끝이에요.
소연이한테만큼은 좋은 아빠로 남아달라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액상 실리콘 만들기였고요. 네, 지금까지 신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하고요.
저랑 혜빈 씨 사이에 소연이가 알았다는 걸 소연 엄마가 알아봐요.
구호 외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 사람 아마 자기가 알았을 때보다 훨씬 더 난리칠 거야.
미니 미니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